자연과학층인가? 다섯 번째 층이 열렸구만. 지정사서는 티페리트. 이름들이 죄다 왜 이래? 이보시오, 티페리트! 거기 있습니까?
시끄러워!
<clears throat>
바로 앞에 있는데 어딜 보고 소리치는 거야?
뭐야, 완전 꼬맹인데?
이래봬도 예전보다 꽤 자랐거든?
아, 로보토미 시절보다?
아니, 처음 죽을 때 말이야. 그때는 정말 꼬맹이였는데 여기서는 나이를 좀 먹은 몸으로 깼나 봐. 도서관의 힘인지 엔젤라의 배려인지는 몰라도 사서 일을 하기에는 적합하겠지. 게다가 살아온 시간으로 치면 이 모습보다 몇 년은 더 먹어야겠지만.
그건 그렇고 초면에 주먹질은 너무한데. 예전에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는구만.
네가 어리버리하니까 그렇지. 이름은?
롤랑, 밑바닥 해결사 일을 하다가 엔젤라를 도와주고 있어.
보아하니 상층 애들은 다 만났겠네.
상층? 상층부는 이곳 아닌가?
이번에는 하층이겠구나. 무슨 뜻인지 알잖아. 대충 알아먹어.
아이고 까칠해라.
난 티페리트야. 자연과학층을 담당하고 있지.
과학이면 머리 좀 굴려야 할 텐데. 요요 버르장머리하고는 두 번 당하진 않지. 거침없기는 해도 내가 알던 사람보다는 느리다고.
<laughs> 무시하지 말아줄래? 나도 일이 일이라 과학에 대해서 예전에 주워들은 건 꽤 있거든. 아마 살아온 날수로 치면 너보다 나이도 많을 거야.
나이가 많으면 뭐합니까? 말과 행동이 성숙해야지, 응?
흥, 엔젤라 상태는 어때?
늘 궁금증이 많지. 어떨 땐 정말 아이 같다니까?
그럴 수 있지. 엔젤라가 살아온 건 땅 밑뿐이니까.
맞아. 밖을 보지 못하고 살아왔다 했어. 넌 다른 사서처럼 엔젤라에게 딱히 악감정이 있거나 하진 않나 보네.
대충 사정은 아니까 누구보다 잔인하다고 생각했지만 내가 잠들어 있을 때 몇몇 과거 일들을 봤어. 그리고 네가 날 깨우기 전까지의 일들도. 그래서 엔젤라를 이해 못하는 건 아니야. 앞으로 깨어날 사서들도 대략 상황은 이해하고 있을 거야. 상층, 아니, 하층 애들은 여전히 갈팡질팡하는 것 같지만.
그래서 엔젤라의 선택에 대해 찬성한다?
마지막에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 찬성할지 말지 갈리겠지. 적어도 당분간은 도와주려고 해. 이러니 저러니 해도 다들 목적은 같거든.
도서관을 완성하는 것?
그래. 빛은 7일간 비춰야 의미가 있으니까.
야, 이렇게 우호적인 사서를 만나서 좋네. 자, 그럼 다음에 올 때는 동화책이라도 덤으로 들고 올게.
<laughs>